헌장을 마치겠습니다.
그날의 많은 우리 선조들은 가슴에 태극기를 품고 두근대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어쩌면 굉장히 두려웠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처럼 인터넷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뉴스를 접할 수 있는 시대도 아니었습니다. 내가 태극기를 흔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함께 해줄지 몰라서 두려웠을 겁니다. 우리의 선조들은 온갖 폭력과 억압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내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그렇게 목숨을 걸고 싸울 필요는 없지만 한반도의 평화와 새로운 동북아의 질서를 위해서 함께 새로운 대한민국의 100년을 만들어갈 숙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 모인 우리 부산 시민들을 보니까 앞으로 우리 대한민국의 100년의 미래가 굉장히 밝을 거란 생각이 들고요. 오늘 햇빛에 반짝이는 이 태극기가 더욱 아름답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함께 새로운 100년을 만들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부산시의회도 여러분들과 함께 더욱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러시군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우리 박창희 여사 오빠.
근후에 동네 노동조합 신간회 회원 만나 결혼하고 을 단원.
한번만 봐주십시오. 목사님, 이쪽 한 번만 봐주십시오.